마지막 선호 선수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 컷! 제가 이번에 엄청난 경기를 보고 왔습니다. 프로복서들 경기는 가끔 영상으로 보긴 했지만 제가 현장으로 직관은 처음이었거든요. 디스파이트라는 경기였습니다. 말 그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싸운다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, 처음에는 제가 그냥 저희 체육관 선수분이 나간다고 해서 이제 무조건 그냥 응원 가야지 이런 생각으로 갔다가 이 경기는 제대로 정말 준비하고 뭔가 좀 기존 경기랑 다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뭔가 예능감도 있고 선수풀도 뭔가 좀 약간 선별된 그런 느낌? 보니까 진짜 선수분들도 좀 선별을 하셨더라고요. 근데 이 <laughs> 문제는 이 선수분들도 뭔가 전투력이 엄청나신 분들이었어요. 뭔가 치고 빠지고 그냥 막 계속 도망다니는 그런 게 아니고 분명 아프실 텐데 엄청나게 약간 KO 수준까지 갈 그런 정도인데, 진짜 이번 본 경기 7게임 중에서 정말 주심의 판단하에 중지가 된 게 아닌 이상 정말 끝까지 싸우시더라고요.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. 자세한 이 디스파이트 경기 7게임에 대한 리뷰와 2회차, 디스파이트 2회차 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, 혹은 다음 2회차 할 때 갈만할까? 라고 생각하시는 분께 제가 명확하게 딱 깔끔하게 요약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이번 영상은 여자분들 경기 딱 한 게임이 있었어요. 첫 번째 게임이자 유일했던 여자 경기에 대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생활체육대회를 몇 번 나갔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어떤지 대략적으로 좀 알거든요. 여자 복싱 하시는 분들이 그냥 일반 생활체육에서는 어느 정도인지는 아는데, 실제로 그 다음 단계인 원래 아마추어 경기가 있는 게 맞고, 그것이 좀 jump up할 경우에는 생활체육 다음에 프로 이 대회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근데 이번 경기는 프로 라이센스를 획득한 프로 선수분들이 참여한 경기였었거든요. 뭔가 이력도 독특합니다. 장혜수 선수와 이선호 선수 이렇게 두 분이서 붙으셨는데, 두 분이 프로 라이센스 딴 시기도 비슷했고, 그러니까 올해 지금 어제 7월 달에 우리 디스파이트 경기였으니까 한 몇 달 전에 따신 걸로 알고 있어요. 두 분 다. 장혜수 선수는 20대 라고 하지만 이제 곧 30을 오실 분이시지만 그래도 20대, 그리고 이선호 선수는 30대. 그래서 두 분의 나이 차이는 5살 정도였고, 또 이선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프로 라이센스를 딴 적이 있으신데 그 이후로 선수 시합은 한 번 나가고 더 이상 안 나시는 상황에서 더 이상 나는 시합 안 나가겠다라고 제가 들었는데, 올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프로 라이센스도 새로 따시고 이번 디스파이트를 통해서 또 한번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웬일이지? 라고 했는데 제가 좀 약간 빌미가 됐던 것 같기도 해서 이번에 또 부상이 있으시다 보니까 좀 염려는 됐지만 두 분 정말 너무 잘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대한민국의 미래 너무 밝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자리를 못 움직이는 줄 알고 그 자리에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 제가 홈코너 쪽 장혜수 선수 그 측근분들과 코치님, 관장님, 그 세컨 분, 그리고 관장님과 세컨 분들 계시는 곳에 제가 바로 있는데 제가 너무 좋은 자리를 주셨는데 제 링 바로 앞에, 제일 앞에 1번 또 자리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직관은 장난 아니, 막 사람들 땀 튀기는 걸 제대로 맞을 수 있는 완전 샤워부스 자리인데, 근데 저는 청코너를 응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우리 체육관에서 관장님이랑 세컨 빼고 저 혼자밖에 못 왔단 말이에요. 저는 어쨌든 선호님을 엄청 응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분명히 힘들게 노력한 걸 알기 때문에 나를 조금이라도 의지를 드리고 싶은데 내가 좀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응원을 하고 싶은데 온통 주변에 다 장혜수님 <laughs> 분들이어가지고 사실 처음에는 응원하기 되게 좀 어려웠어요. 근데 맞는 걸 보니까 이거 응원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힘을 주고 싶잖아요. 그래서
할 수 있어! 선호 할 수 있어!
이선호 힘내! 막 이선호 가자! 이런 식으로 했는데 <laughs> 그랬더니 응원이 약간 맞불처럼 돼가지고 제가 하면은 이쪽에서 막 천장 저쪽에서 막 장혜수 가자! 막 이러고 저는 또 이선호 가자! 그래서 약간 좀 재밌긴 했었는데 혹시나 그 상대 선수 쪽에서 좀 혹시 불편하셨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네, 죄송합니다. 이선호 선수 저밖에 응원 안 온 줄 알았는데 또 저 위쪽에서 또 이선호 선수 응원해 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이선호 선수도 저한테 얘기하는데 <laughs> 자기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놀랬다고. 그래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대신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많은 의지가 됐었어요. 좀 이선호 선수 개인적으로 좀 힘든 시기도 있었던 것 같고 <clears throat> 이번 계기가 원래 분명 시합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어떻게 이번에 나오게 돼가지고 저도 덩달아 이제 이선호 선수 경기를 볼 수 있게 됐는데 여러분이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경기는 크게 이제 2분, 여자분들은 2분 4라운드로 진행이 됐어요. 그래서 1, 2라운드 때는 아무래도 1라운드는 좀 체력 안배도 많이 하실 거였고 좀 탐색전도 있으셨을 텐데 본격적으로 재밌는 건 이제 3라운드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.
이선호 몸 풀렸다!
그동안 이제 정타 좀 맞았던 게 누적이 됐는지 3라운드부터 이제 이선호 선수 코피가 나기 시작하면서 계속 이제 안면 쪽 공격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참 보기 안타깝긴 했지만 그만큼 또 장혜수 선수 파워가 또 셌고 이선호 선수도 얼굴이 또 약하긴 했지만 아 진짜 <clears throat> 이선호 선수가 또 이제 코피 투혼을 하면서 진짜 끊임없이 주먹을 내는 거 보고서 야 진짜 나도 저렇게 못하겠는데 어떻게 저렇게 정신적으로 버티지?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끝나고 나서 물어봤어요. 3라운드 때 <laughs> 그 코피 안 느껴졌냐? 안 아팠냐? 코피가 날 정도면 어딘가 부러졌거나 뭔가 이상이 분명 있었다는 거거든요. 얼굴도 다 맞아가지고 되게 빨개진 상태였는데 그래서 괜찮았냐 물어보니까 뭔가 흐르는 느낌이 있었다. <laughs> 근데 뭔가 흐르는 느낌이 있었다. 근데 아픈 거를 잘 몰랐나 봐요. 그 아드레날린이 솟아서 그런가? 그때 그럼 무슨 생각을 했었냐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아, 이제 2분만 더 버티면 된다. 그 생각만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 사람 뭐지? 그랬었어요. 그래서 마지막 라운드에 또 보면은 분명 맞아가지고 도망다니거나 그럴 수 있는데 두 분 다 계속 전진을 하더라고요. 장혜수 선수는 이미 전진하시는 스타일이시고 이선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진짜 맞는데도 계속 막으면서 계속 펀치를 내고 계속 전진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. 야, 그래서 저 여자분들 진짜 대단하시다. 그냥 여자, 남자 이런 걸 떠나서 저 사람들의 근성, 투지, 포기하지 않는 정신, 끝까지 하려는 마음 진짜 대단하시다. 와, 이래서 순정 파이터란 말을 하나 봐요. 정말 너무 멋있었고 많은 도전이 됐어요. 어떻게 보면 제가 두 분들 경기를 하는 걸 보는데 순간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것들 <laughs> 내가 평소에 하던 복싱 도대체 무엇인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, 진짜, 진짜 경기를 본 것 같아요. 와, 진짜 투지 있는 그런 복서들, 여자 복서들이 진짜 이 정도로 엄청날 수 있다라는 걸 좀 볼 수 있는 경기였고, 제 몇 명 좀 들려셨어요. 물론 다른 분들 경기 너무나도 멋지고 정말 다 저 엄지척이었고 너무 재밌는 경기도 많았는데, 몇몇 분들 또 여자분들 특성에서 또 그런지 여자분들 경기에서 보기 좀 쉽지 않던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런지 정말 재밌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전 이선호 선수에 대해서가 좀 아무래도 할 얘기가 좀 많다 보니까 이선호 선수에서 조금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 저는 장혜수 선수님 펀치를 맞아본 적이 없지만 이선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평소 스타일이 되게 좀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기도 하고 파워가 되게 센 분으로 기억을 해요. 파워가 되게 셌어요. 남자분들이랑 스파링을 할 때도 힘 조절 안 하시고 가끔 이렇게 좀 어린 분들이랑 할 땐 좀 힘이 맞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이랑 할 때 보면 펀치가 되게 약간 찰싹찰싹 아프고 막 그런 경우라면 이선호 선수랑 했을 때 남자 펀치랑 거의 동급 아니면 그보다 더 아플 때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되게 파워가 세신 분이고, 지난번 제가 부상의 모든 거 3탄에서 liver shot 3탄? 4탄? 제가 liver shot 맞고 근육 파열 나가지고 그때 막 숨도 못 쉬고 했던 그 사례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, 그 상대 선수가 이선호 선수였어요. 분명 엄청 세게 때린 것도 아니거든요. 그 영상 보면은 톡! 이 소리가 나요. 근데 그게 정확하게 딱 복부에 맞아가지고 제가 그 순간 숨도 못 쉬고 진짜 여기까지 탁 차올라가지고 여기 이 갈비뼈부터 여기 등 쪽까지 너무 아파서 나중에 보니까 근육파열이라고 진단을 받아서 그때서야 알았는데, 그러니까 그 정도로 파워가 되게 세고 정확하게 꽂히는 펀치예요. 근데 <laughs> 장혜수 선수님은 이번에 보니까 아, 이선호 선수보다 더한 분이네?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물론 사실 두 분 다 너무 잘하셨어요. 근데 이번에 경기에서는 장혜수 선수의 기량이 정말 많이 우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물론 이선호 선수 알죠? 항상 제 마음 아시죠? 두 분의 선수분들이 자세도 너무 좋으시고 두 분의 특징이 약간씩 좀 달랐어요. 장혜수 선수분이 발이 또 빠르시더라고요. 발도 빠르고 펀치 내는 연타도 약간 정신없는 연타라고 들었어요. 거기다가 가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막 크게 들어오는 게 파워가 되게 정확하게 들어오시는 것도 많았고, 그리고 이선호 선수가 원래 저런 분이 아니신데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들려서 꺾일 정도로 뭔가 파워가 세게 오는 거, 그리고 여기 이선호 선수 오른쪽 눈 쪽에 나중에 멍 든 걸 봤는데 이쪽이면은 거의 잽으로 여기 날렸다는 거거든요. 잽으로 날렸거나 아니면은 여지 스트레이트로 오른쪽 눈 쪽을 맞췄다는 건데, 어쨌든 <laughs> 정말 장혜수 선수 무서운 분이시고, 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되게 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<laughs> 정말 되게 기대가 되는. 마지막 결론을 정리하자면 이번 디스파이트 경기, 디스파이트 그 1회 또 정말 성공적으로 잘 마치셨던 것 같고, 보는 사람들이 너무 다 즐거웠고, 특히 아무래도 응원하는 사람들이 여자분들 또 경기를 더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장혜수 선수와 이선호 선수 경기할 때 응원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요. 특히 저는 1대 다수로 <laughs> 이렇게 맞붙는 것처럼 계속 저 응원의 설전이 진짜 마지막 4라운드까지 끊이질 않았었고, 그런데도 저희도 엄청 막 소리 지르고 응원하다 보니까 정말 같은 마음으로 막 심장 두근두근대고 막 같이 막 맞을 때 나도 막 아파하는 것처럼 이렇게 피하면서 즐겼던 경기였고, 거의 지금 7시 정도에 시작을 해서 저희가 거의 한 10시 반 정도에 경기가 다 끝났어요. 그래서 집을 같이 가는데도 코피가 계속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의 한 4시간 이상 계속 난 거예요. 물론 이게 막 코피가 진짜 피가 계속 흐렀다기보다는 아내가 이제 코가 부어가지고 그게 이제 고여있던 것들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, 장혜수 선수 힘이 <clears throat> 그냥 일반인 이 아니고 진짜 거의 선수, 진짜 선수잖아요. <laughs> 프로 선수분이시잖아요.
그렇게 맞고 띵하고 정말 아플 텐데도 마지막에 딱 그 말을 하더라고요. 좀 시간 좀 흐르고 좀 약간 진정되신 상황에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는지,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이런 경험 어디서 하냐, 재밌었다, 딱 이 한마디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야, 이 사람들 뭐지? <laughs> 저는 그거 보고서 아, 나 프로 선수는 못하겠다 <laughs> 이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또 드는 생각이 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상 때문에 부상이 생기거나 또 부상이 입으면은 그 이후에 체육관을 떠나시는 분들도 많고 더 이상 복싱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사실 1, 2년 차가 가장 또 많고 그 이상 하시는 분들은 진짜 드물어요. 제 주변에는 특히. 그러니까 되게 약간 소수가 되고, 프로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헤드기어를 벗기 때문에 또 소수 중에 소수가 되는 거거든요. 부상에 대한 위험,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, 거의 진짜 프로 선수분들 안와골절이나 코 무너지거나 그런 거 되게 일상 다반사로 많이 봤어요. 제 주변에도 진짜 많았고, 갈비뼈 부러지는 사람, 요 세 가지가 제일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 사실 저는 조금 이제 제 선을 정할 수 있게 됐는데, 그럼에도 뭔가 프로에서 프로까지 가시는 그 여자분들이다 그러면은 좀 더 저는 경이롭게 그분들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이선호 선수 말고 혹시 붙을 사람이 있었다면 그분은 또 어땠을까? 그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앞으로의 장혜수 선수의 앞길도 응원을 하고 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이선호 선수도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저에게는 또 특히 감동이었고, 이선호 선수 온전하게 잘 회복돼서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디스파이트 리뷰로 돌아올게요.